남미 파라과이에서 농림부 장관 등이 탄 경비행기가 추락해 장차관 등 네 명이 숨졌습니다. 숨진 장관은 탑승 전에 병으로 위독한 어머니를 찾았는데 이 어머니도 몇 시간 뒤에 숨졌습니다. 상파울루에서 이재환 특파원입니다.
파라과이 늪지대에 경비행기의 잔해만 남아 있습니다. 사고가 난 쌍발 경비행기는 현지 시각 이십오일 저녁 수도 아순시온 남쪽 아율라스 공항에서 이륙했습니다. 하지만 활주로 보안 카메라에는 일 분 삼십여 초 뒤 이 경비행기가 활주로에서 육 킬로미터 떨어진 늪지대로 추락하는 모습이 촬영됐습니다. 이 사고로 비행기에 타고 있던 파라과이 농림부 장관과 차관, 그리고 조종사 등 네 명이 숨졌습니다. 이들은 구제역 예방접종 캠페인을 벌이고 아순시온으로 돌아가던 중이었습니다. 특히 농림부 장관은 비행기 탑승 전 병이 위독한 어머니를 찾았지만 어머니도 비행기 추락 아홉 시간여 뒤 별세했다고 현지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En tiempo, él se fue ya en dos oportunidades al departamento de Itapúa. Último es el tema de la hierba mate con el señor ministro, que estamos, y ahora estamos con la fijación del costo del precio de la hierba.
파라과이 항공당국은 비상구난 신호가 작동하지 않아 구조대 현장 도착이 늦어졌다며 정확한 추락 원인과 신호장치가 작동하지 않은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상파울루에서 KBS 뉴스 이재환입니다.